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예배드릴 준비 되었나요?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준비됐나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짠! 이게 뭘까요? 헉, 맞아요. 지팡이에요. 지팡이 보면 생각나는 찬양 있나요? 헉, 우와! 지팡이 야! 야! 홍해가 쫙! 쫙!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약속하는 마음으로 함께 모세 이야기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의 자녀, 하나님 나를 빚으셨네. 날마다 항상 기도하며 주님만 따라가요. 지팡이야, 야, 홍해는 짝, 짝, 모세의 기적 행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요. 지팡이야, 야, 홍해는 짝, 짝, 모세의 기적 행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요. 나는 주의 자녀, 하나님 나를 빚으셨네. 날마다 항상 기도하며 주님만 따라가요. 지팡이야, 야, 홍해는 짝, 짝, 모세의 기적 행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요. 지팡이야, 야, 홍해는 짝, 짝, 모세의 기적 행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요. 지팡이야, 야, 홍해는 짝, 짝, 모세의 기적 행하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따라 믿음으로 걸어가요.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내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은 정말 아름다워요. 우리 함께 이 시간 예쁜 마음, 예쁜 모습으로 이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내 입이 열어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맘을 열어 주님을 맞이하네. 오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이 예배의 주인 되소서.
믿음, 소망, 사랑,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장난치지 않고 돌아다니지 않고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옛날처럼 친구들과 선생님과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전도사님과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같이 예배 드리게 되었어요. 반가워요. 예쁘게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삼 장 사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안녕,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반가워. 나는 사막여우야. 우리 지난번 위대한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에서 만났지요? 기억나나요? 노아 할아버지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귀를 쫑긋쫑긋 세우고 잘 들은 또 다른 하나님의 사람이 있대요. 우리, 우리 친구들도 귀를 쫑긋쫑긋 우리 하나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고고고! 엘가나와 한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께 매년 가족들과 함께 실로의 성전으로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엘가나에게는 부인이 두 명 있었어요. 그런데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어요. 한나는 너무너무 마음이 슬펐어요.
엘가나가 한나를 사랑하고 아껴주었지만 한나는 자녀가 없어서 늘 마음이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한나는 그날도 성전에 올라가 예배드리는 날이었어요. 한나는 자녀가 생기길 바라며 하나님 앞에 아무도 없는 성전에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고 약속의 기도도 하게 되었지요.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어요. 그 아들의 이름이 바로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약속하신 대로 사무엘이 태어났어요. 한나는 사무엘을 젖먹이고 키우다가 드디어 약속한 때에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에게로 보내게 되었어요. 하나님께 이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약속을 한나는 지켰어요. 어느 날 사무엘이 잠을 자려고 누워 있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밤이 되었구나. 성전에 가서 자거라.
제사장님은요?
난 눈이 어두워 잘 안 보이는구나. 나는 내 방에서 자도록 하마.
네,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꿈 꾸거라.
사무엘은 성전 침대에 누웠어요. 하, 졸려.
사무엘, 사무엘.
네, 엘리 제사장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어, 아니, 안 불렀는데 가서 자렴.
네, 제사장님.
사무엘은 성전으로 돌아가서 잠자리에 누웠어요.
이상하네. 분명히 누군가 날 불렀는데. 에이, 그냥 자야겠다.
사무엘, 사무엘.
네, 엘리 제사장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어? 아니, 안 불렀는데. 가서 자거라.
네, 제사장님.
사무엘은 다시 성전으로 돌아가서 잠자리에 누웠어요. 사무엘, 사무엘.
네, 엘리 제사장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 안 불렀는데. 음, 아마도 하나님께서 널 부르셨나 보다.
정말요?
만약에 다시 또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말씀하세요, 주님. 당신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거라.
네, 제사장님.
사무엘은 돌아가서 잠자리에 누웠습니다. 사무엘, 사무엘.
네, 주님, 말씀하세요. 당신의 종이 듣겠습니다.
나는 내가 이스라엘에게 할 일에 대하여 너에게 말하겠다. 사무엘, 사무엘.
네, 주님, 말씀하세요. 당신의 종이 듣겠습니다.
잘 들어라. 그리고 내가 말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거라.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실 때 사무엘은 대답했어요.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앞으로 이루어질 놀라운 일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훌륭한 지도자로 세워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했던 사무엘처럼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어야 해요. 혼자 읽을 수 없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엄마, 아빠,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기쁜 마음으로 성경 이야기도 들려주시고 기도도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듣는 사람에게는 믿음이 생겨서 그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신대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기를 바래요. 하나님 부르실 때 네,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그리고 그 들은 말씀에 따라 순종했던 사무엘이 되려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시간 예배할 때에도요, 바른 자세로 귀 쫑긋쫑긋 하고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요, 엄마가 누구야 부를 때도 어떻게 해요? 네 대답하고요. 아빠가 부를 때도 네 하고 대답하고요. 선생님이 부를 때도 네 하고 대답해요. 들어야 듣고 순종할 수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영아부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무엘과 같은 멋진 지도자로 쓰임받기를 자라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와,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진짜 하나님 말씀 잘 듣네요. 최고 최고. 매일매일 밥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매일매일 들을래요. 엄마가 부르실 때 네, 아빠가 부르실 때 네, 선생님이 부르실 때도 네, 하나님이 부르실 때 네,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고 듣는 제가 될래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도 한 주간 동안 꼭 기억하고 실천하도록 해요. 안녕! 우리 같이 이 시간 믿음, 소망, 사랑 같이 전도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매일매일 밥을 먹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매일매일 읽고 듣고 암송도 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